물을 안 마시면 필수가 오고 많이 마시면 배가 출렁이고.
그 마음을 같아. 너, 너 그 얘기 잘못한 거 같아, 내가 봤을 때.
와, 너무 좋다. 야, 우리, 우리 여기서 수비야.
야, 용아. 괜찮은 거 같아, 이제 나와.
내, 내가
어?
괜찮은 거 같아, 이제 나와.
아, 이거 라스트 해야 돼? 아, 눈이 약간 얼얼해서.
형 많이 계속 바뀌어야 돼. 네, 다음에 블랙이 들어오게.
우리 블랙이야?
아니, 저희 저희 진행이. 저, 저, 저.
화이트 공격.
어, 쉬었는데?
어, 혜선인데? 혜선이가 안 보이네? 나는 너희 블랙 빨리 블랙 교체해야 될 것 같아
천천히 없어.
아니, 아니구나.
지금. 정균아 블랙 블랙 정균아 블랙 정균아 블랙 빨리 블랙 빨리.
아,
그냥 더 드시면 되지 않나요?
천천히 해.
아, 형님 벗어도 되겠네. 그러네.
어, 괜찮네. All black이야, all black. 지쳐서 안 돼.
하나, 둘, 셋, 넷, 하나 더.
격한지. 카와이, 카와이.
아,
힘이 나네.
어, 정식이가 니가 몇 살? 스물아홉?
아니야, 서른셋.
스물여덟? 하네?
Thirty-one. Let's king 다리.
일삼.
다 이쪽인 것 같은데?
쫄았다면서 눈으로 나 완전 좋아진 정신태제.
쫄았지만 놀 거야.
그리고
아, 오늘 진짜 얼마나 주신데 이게?
괜찮냐?
네, 괜찮아요. 어, 좀 얼얼해가지고 그래요, 지금.
빨간, 아, 문지렀어. 빨간. 혹시 찢어지거나 얼지 않고?
여기, 아, 여기, 여기만 얼얼해요, 여기만.
찢어지거나 얼지 않고?
예, 예, 다행히 상관없어.
돌렸어요.
아, 너 여기 기가 막히게 나왔다.
빨리, 빨리 한번 봐야 돼, 빨리.
다 있어요, 다 있어요.
빨리 넘어, 빨리 넘어, 빨리 넘어.
아, 나와 나와 나와.
아, 나이스.
괜찮아? 네, 괜찮아요, 그냥 괜찮아요. 얼얼해서 그래.
훨씬 더
Good!
아이고, 좋아.
아, 우리 쉽게 하자. 이게 쉽게 하자, 우리 이런 거.
뭐 이렇게
아, 여기 너무 풀려다.
주방 없어?
있어.
저쪽, 저쪽.
아, 그래, 알았어, 알았어.
네.
형님 터지신다.
시작, 시작.
형님 어디 불편하다가지 않게.
야, 안 잡았어. 다시 해.
스크린, 스크린.
삼 점.
소리 좋아.
어, 쫓아가는 삼 점.
어, 뒤로 있네. 어, 이거 정수차.
그래서 이거 쏴야지. 이거 쐈어야 돼. 밟았어.
아,
한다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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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볼 얘기해줘. 사이드, 사이드. 사이드. 수비자. 수비자. 누나, 수고했어.
<laughs>
됐어, 됐어.
걸렸어, 액션. <laughs> 액션 걸렸어. <laughs> 오.
아, 네가 가, 네가 가.
Nice! Good! 이거를 저거를 딱 스크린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.
스크린하면 돌 자리가 없어.
어? 아니 그러니까 여기 여기 딱 자유투 있잖아요.
저거는 홍석이 갈 때는 스크린 안 잡아주는 것보다 차라리 스크린을 받아주는 게 나아.
아 그래요?
어. 홍석이가 도는 반경이 커서 네가 스크린 쓰면 스크린 쓰면
아니 아니 처음에 공 잡을 때 이렇게 공 홍석이가 오른쪽으로 하다 들어오잖아요. 그때 편안하게 들어갈 수 있잖아요. 처음에 잘 안 돼.
그러니까 스크린을 가면 제가 이 턴을 할 자리가 없다고. 그러면 네 말대로는 자꾸 그냥 이렇게 밖으로 나와야 되는데 그걸 안 하잖아.
아, 공을 한번 놓쳤어.
자연스럽긴 했지만 트래블링이야.
<laughs>
어, 박빙이네? 아, 역전이네요.
아, Good.
삼 번.
어, 내 손가락이 아파. 씨, 하도 힘이 세갖고.
네. 이게 들어가야 되는데 거기가.
어, 쉽게 왔다.
딱 다리만 잡아요, 뒷목만.
요.
스쿱샷.
빠르다, 빠르다.
역전.
네, 들어가요.
아!
오십.
어, 씨.
최소한 백오십 이상 남아.
짧아, 짧아, 짧아.
아, 오. 아이고야.
나이스 수비.
형, 공격할 때 움직여. 기억하잖아. 공 바로 오란 말이야.
게임 시간 일 분.
일 분 남았습니다. 일 분.
자, 요거 하나 중요합니다.
십오 초.
아, 이거 들어가면 킥인데.
앞에, 앞에, 앞에. 정면, 정면.
어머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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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나.
아, 너무, 어머나, 어머나, 어머나. 이거 컸다, 이거 컸다, 너무 컸다.
어! 하지만 아무런.
아유, 대건이야 또 망치고 진짜 난리 났어.
계획적이었어. <laughs>
까비.
사십 초 남았습니다.
삼 초 하고 봐야 된다.
나이스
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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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. 이십 초. 십 초. 나이스.
까비 까비.
나 죽을 몰랐다.
그렇지. 아, 아까비.
에이, 아니야.
아직 몰라.
아, 이게 거기까지 가야 돼.
아까비, 아까비.
일초만 생각보다 굉장히
아.
아, 우리 형님.